예? 그리고 이게 사전투표 하지 말자는 아까 제가 전단지 받았는데 왜 이런지 아십니까? 대만 아까 말씀드렸죠. 대만은 전자개표 합니까 안 합니까? 안 한다. 투표함 이동 없이 그날 그 자리에서 투표, 그 자리에서 개표하고 그 자리에서 집계까지 다 한단 말입니다. 왜냐하면 전산 중국의 어떤 해킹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려고. 그런데 우리나라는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발끈하신 분들 빨리 발끈해 보세요. 이영돈 피디라고 있어요. 이영돈 피디, 케이비에스 피디 출신인데 유튜브 가보세요. 부정선거 치면 뭐 나오는지 아세요? 이십이 대 총선 바로 작년 아닙니까? 민주당이 백팔십오 석 가까이 얻었죠? 그 중에서 오십 석이 부정선거로 당선됐다고 합니다. 자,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민주당의 그러니까 당일 선거에서는 떨어졌는데 사전투표를 통해서 역전돼서 당선된 민주당 의원이 오십 명이나 돼요. 여러분 오십 명이나 되거든요. 자, 이 영상 다 보고 계시는 민주당 의원들 거짓이라면 날 고발하라고. 그러면은 여러분 난 민주당 의원들한테도 묻고 싶어. 그래? 본인은 부정선거 아니라고? 개표 다시 해보자 그만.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네가 떳떳하다면 재검표 재개표 해보자고. 그런데 민주당 절대 말 안 해. 전한길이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야 네가 부정선거 당선됐잖아. 어? 아니라고? 그러면 내가 고발해라. 그러면 개표해보자. 다시 검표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세계 오십 명이나 부정선거로 당선됐다 해도 그들은 침묵하잖아요. 왠지 아십니까? 두렵기 때문입니다. 부정선거로 됐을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? 제가 확실하다는 말을 하지만 깨보자 이겁니다. 그래서 그 이영돈 피디에 의하면 지지난해 서울 강서구청장 역시 부정선거로 당선됐다 그러고, 그리고 서울시 교육감 선거도 부정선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, 대, 이 지금 거제도에서 이루어질 이 시장 선거도 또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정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전국 방방곡 돌아다니면서 오천삼백만 모든 국민들께 우리나라 선거제도를 다음에 대선을 하든 총선하든 지방선거를 하든 간에 대만식으로 바꾸자. 어? 그럼 여러분 부디 이 정도 이야기했으니까 아마 선관위도 보고 있을 거예요. 또는 그 선거, 그 전산 조작하려는 놈들도 보고 있을 거니까. 근데 보고 있자. 사전 투표하게 되면은 부정선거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하니까 이제는 우리가 매의 눈을 가지고 계속 지켜봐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첫 번째는 당일 와서 반드시 선거에 투표에 참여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
부정선거 하는지 아닌지 반드시 감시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기에 주변에 보시면 선관위에서 나온 직원이 계세요. 혹시나 부정선거 또는 그 어떻게 뭐죠? 사, 선거 유세하다가 혹시 불법 있어가지고 제가 아까 티켓 어디 갔노? 제가 그 선거 그 오늘 진짜 유세하는 거에 대해서 미리 신분증 보내드리고 다 이거 받아가 합니다. 그리고 선관위 직원들 제 제자들도 많습니다. 잘 들었다가 부디 투표 당일날 거제시에는 부정선거 없도록 그 선관위 직원들이 매의 눈을 가지고 잘 감시해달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집에 가서 반드시 사월 이일 날 재보궐선거에 꼭 투표에 참여해달라고 이야기해야 되고, 그리고 반드시 반드시 그날 가서는 무조건 당선되도록 꼭 참여해 주십시오. 그래서 우리 사월 이일 날 저녁에는 박완기 후보 바로 거제시장 당선 이 뉴스를 보면서 맥주 한잔 하실 분 하시고 막걸리 한잔 하실 분 하시고 축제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아마도 용산에 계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거제시장이 과연 박완기가 됐냐 안 되냐 관심 있게 지켜보실 겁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완기 국민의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을 살리는 길이고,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, 그것이 거제시 경제를 다시 살리는 일이다. 꼭 기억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박완기, 박완기. 우리 시장 후보님 어디 갔습니까? 박 후보님, 박완우 박 후보님 주인공입니다. 자, 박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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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완기. 감사합니다.